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관계연산자입니다. 관계연산자 마찬가지로 C, C 플러스 플러스, C 모두 동일합니다. 관계연산자는 두 값의 관계를 설정하는데요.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되겠죠. 어, 주의할 거는 음, 같다가 어, 등호 두 개를 쓴다는 거죠. 같다는 두 개를 쓴다. 하나만 쓰는 거는 대입할 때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 여섯 개를 출력을 하면 여섯 개의 결과는, 계산 결과는 결과는 어, 참과 거짓. 그래서 참은 일, 거짓은 영이라고 출력이 됩니다. 한번 프로그램으로 어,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음, 추가 프로젝트 해서 콘솔 앱으로 하는데 이름은 에이 공삼 Relational Operation이죠. Relational Operation이라고 치고, 자, 마찬가지로 어, 여기에 using namespace를 넣고요. 자, 얘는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출력 입력을 하도록 하죠. 정수 x와 y를 선언하고 cout 두 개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한 다음에 두 개의 값을 받습니다. cin 해서 x에 하나 집어넣고 y에 하나 집어넣기, 이렇게 두 개의 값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력하면 되겠죠. 결, 계산 결과를 출력합니다. cout x 값과 연산자 표시를 하고요. x가 크다, 앞뒤에 한 칸씩 띄겠습니다. 크다 y보다, 한 칸 띄고 equal 한 다음에 결과값을 쓰죠. x 어, 크다 y 이렇게 하고 줄 바꿈을 해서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여기에 보면 에러 표시가 있죠. 빨간 밑줄로 에러 표시가 되어 있는데 x 크다 y, 요것이 요 좌우에 있는 연산자하고 혼돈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괄호를 쳐줘야 합니다.
그래서 x가 y보다 크다라는 계산 결과를 출력하는 거죠. 자, 이거를 여섯 개 카피해서 셋, 넷, 다섯, 여섯 카피해서 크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거는 같다, 같지 않다. 자, 이렇게 해주면 프로그램이 끝나겠습니다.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조금 글자를 크게 하죠. 음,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되나요? 이 폰트를 크게 하는 방법이 여기 있네요. 글꼴의 크기를 한 이십사 정도로 늘려보겠습니다. 두 개의 정수를 입력해서 삼과 사를 입력을 하죠. 그러면 아이고, 이게 에, 시작 프로젝트가 요 이 번으로 돼 있어서 이 번 결과가 나오는데 얘를 시작 프로젝트로 바꿔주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하면, 자, 두 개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삼과 사 엔터 치면 결과가 삼이 사보다 크냐? 아니죠. 그럼 결과는 거짓 영이 되고요. 삼이 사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죠. 삼이 사보다 작다. 어, 참이죠. 그래서 일. 그래서 참과 거짓은 영과 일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